안녕하세요. 오늘은 회개를 통한 하나님의 그 역사를 잠깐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항상 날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때로는 알면서 짓는 죄도 있지만요, 우리가 모르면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다던가 어떤 그런 내가 모르고 지나가는 그런 죄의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게요, 내가 모르고 지나가는 죄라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세요. 야, 너 어제 그 집사한테 그 말한 거 조금 실수야. 너의 자만이야. 네 생각이었어. 너는 그렇게 말했지만 그 집사는 상처를 많이 받았어. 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상처 줬던 것들을 항상 회개하게끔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날마다 회개하는 것이 믿는 자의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본인은 죄가 하나도 없대요. 하나님 앞에 죄가 하나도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솔직히 좀 깜짝깜짝 놀래요. 그런 말을 하는 것도 실은 되게 무섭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우리는 정말 우리가 예수 밖에서도 우리가 그 죄에 대해서 너무 많은 죄를 가지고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았지만, 예수님 안에 들어왔을 때도 우리는 참 많은 그 죄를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재정적인 죄, 거짓말의 죄, 음란의 죄, 욕심의 죄, 많은 그 말할 수 없는 남들한테 내 속을 보여주지 않고 내 보여지는 모습은 가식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면서 우리의 문제들을 정확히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정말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잘 아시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제가 정말 날마다 저를 치고 복종을 해요. 근데 그 안에서 또 그 회개를 통해서 깨닫는 게 뭐냐, 결국 사람은 예수님이 될 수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노력하는 거고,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의인이란 이름을 미리 우리가 땡겨다 쓴 거죠. 실제로 우리의 생활을 보세요. 우리가 정말 의인입니까? 우리는 순간순간 넘어지고 자빠지는 그러한 모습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의인이란 이름은 가져다 썼지만, 우리는 의인이 되기 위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본을 받기 위해서 죽기 일보 직전까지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고 또 깨닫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돌이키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게 우리 성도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 아시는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본인은 예수 믿기 전에 가정은 예수 믿는 가정이었지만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이분이 예수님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아주 못되게 살았습니다. 잔인하게 살았습니다. 사람을 때려도 막 구둣발로 짓밟고 막 피가 철철 나면은 그 피를 보면서 막 그런 어떤 쾌감을 느끼셨대요. 그리고 또 그 안에서 이제 본인이 일반적인 모든 이야기들이 정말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런 정말 정말 그런 험한 욕설을 아침부터 하루 종일 그런 욕을 하고 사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집에를 들어왔는데, 그날 술을 먹고 집에를 들어왔는데 엄마 되시는 그 권사님께서 이분의 다리를 붙잡고 이분이 자는 줄 알고 그 엄마가 막 울면서 기도를 하셨대요. 근데 그 엄마의 눈물, 뜨거운 눈물이 뚝뚝뚝 흐르는 그 엄마의 눈물을 그 다리에 떨어지는 그 눈물을 통해서 이분이 마음이 바뀌셨대요. 아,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좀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분이 이제 다시 교회를 가까이 하게 되시고 또 그 안에서 회개를 통해서 신학교를 가게 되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되셨대요. 그러니까 그 엄마의 눈물을 통해서 회개하게 됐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의 기도가 없었으면은 아마 내 인생은 개차반이었을 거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 목사님뿐만이 아니죠. 알고 보면은 여러 가지의 어떤 성향에 따른 그런 어떤 죄죠. 다 각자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목사님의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그 목사님의 그런 간증을 들으면서 아, 그래 맞아. 이제 뭐 너나 할 거 없이 예수 믿는 사람들 각자 아, 나 같은 사람 구원시켜준 그 예수님이 너무 감사하다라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항상 고백하고 살잖아요. 우리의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전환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우리의 회개를 통해서 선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주고 그 예수님의 마음이 깨달아지는, 그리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떤 새로운 것들이, 새로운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어떤 새로운 인생 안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러한 분들이 엄청 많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다윗의 회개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들 한번 다윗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 다윗, 하나님이 인정했던 그 다윗에게도 아주 큰 문제가 들어갑니다. 그게 뭐예요? 밧세바를 취하는 사건이잖아요. 근데 그 밧세바를 취하고 나서 어떤 행동을 합니까? 그것이 드러날까봐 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 어떻게 보면은 다윗에게 가장 큰 힘을 주고 있는, 나라를 위해서 나가서 싸우고 있는 그 우리아 장군을 죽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우리아 장군을 죽이잖아요. 자기의 충성된 신하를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하의 아내를 뺐고요. 또 그 다음에 자기 그 신하의 아내를 뺏게, 그 충성된 신하의 아내를 뺏고, 또 그 아내인 밧세바를 통해서 자기의 어떤 그 욕심을 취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통해서 그 죄로만 끝났다면은 아마 그 다윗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왕권을 절대로 잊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회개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 선지자 나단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회개합니다. 그러니까 그 회개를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하나님은 그 다윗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윗을 통해서 그 왕권이 유지되는 것들을 하나님은 허락해 주시잖아요. 왕권을 유지할 수 있게끔 그 자리를 다시 하나님은 유지시킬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의 회개를 통해서 때로는 잃어버릴 수 있는 내 죄를 통해서 우리가 건강을 잃을 수도 있고요. 돈을 잃을 수도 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자리도 우리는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많이 회개할 때, 눈물 뿌려서 회개할 때, 전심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자리를 유지시켜 주세요. 물론 다윗의 그 죄를 통해서 결국 다윗의 아들이 죽는 일도 있었죠. 근데 또 그 압살롬이 결국은 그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일들이 뭘까요? 아버지 다윗이 너무나 막 여자를 많이 좋아하고 또 아버지로 인한 상처로 인해서 그런 많은 것들은 아버지의 왕권을 뺏으려고 하고 뭐 여러 가지의 많은 사건들을 겪잖아요. 하나님이 그 죄는 용서해 주셨지만 또 그 본인의 그 왕권을 통해서 본인이 그 왕좌에 있으면서 자녀를 통해서 고통받고 많은 그런 어떤 문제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의 삯은 반드시 죄의 삯을 받더라고요. 그 많은 고난을 통해서 받고 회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만큼의 그 아픔도 겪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1차적으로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하고 우리가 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했을 때 우리가 잃을 수밖에 없는 것들을 잃지 않게끔 하나님이 그 자리를 새롭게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회개하지 않아서 잃었던 것들을 다시 회개했을 때 목회도 열어주시고 또 어떤 사역도 열어주시고 다시 재정도 열어주시고 사업도 열어주시는 그러한 일들을 저는 이렇게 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은 새롭게 하신다. 회개하지 않으면은 결국 우리만 손해겠죠? 그리고 제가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기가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그 베드로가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회개합니다. 근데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그 회개를 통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나는 연약한 사람이구나. 결국 나는 연약한 자구나 라는 것을 깨닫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때로는 뭔가 내가 어떤 큰 자리에 있을 때, 내가 기도를 많이 할 때, 뭔가 영적인 누군가 리더자에게 신임받을 때 우리는 항상 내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고 내가 항상 믿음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도 모르게 어느 날 나도 모르게 넘어질 때가 있어요. 알고도 넘어질 때가 있고요. 모르고 넘어질 때가 있고요. 때로는 누군가를 통해서 영향력을 받아서 넘어지고 싶지 않은데 확 넘어뜨리는 그런 어떤 느낌으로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 넘어짐을 통해서 우리가 아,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어쩔 수 없는 죄인이구나. 나는 연약하구나. 그 어떤 우리의 그 연약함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회개를 통해서 나의 연약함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도 있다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산다면, 우리가 죄 없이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도 알 수 없을 거고요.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감사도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넘어짐을 통해서도 더 많은 것을 깨닫게 할 때가 있어요. 그 넘어짐을 통해서 더 큰 교훈이 될 때도 있고요. 그 넘어짐을 통해서 내 자신이 정말 부끄러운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들 이 회개의 능력 엄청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날마다 회개할 수 있는 것들 하나님 앞에 성령께 여쭤봐서 내가 아는 문제의 회개들 돌이킬 수 있도록 항상 회개하고요. 또 성령께서 지적하는 그 회개의 문제들, 그 다윗에게 나단이 지적했던 그 회개를 했듯이 우리도 때로는 성령께서 지적하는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요. 또 그 회개를 통해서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서 구원받는 그런 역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는 그 신앙이 하나님 앞에 넘어졌다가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오뚜기 같은 그 신앙은요, 회개하는 신앙이다 라는 것을 이 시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될 수 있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